여기가 서귀포 치유의 숲길입니다. 치유의 숲길. 자, 여기 한번 보십시오. 여기가 쭉 여러 코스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딱 들어가면 차근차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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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돌아서, 예, 아주 그 멋있게 멋있게 된 치유의 숲길이네요. 여기가 서귀포에 있는 바로 치유의 숲길입니다. 자, 지금부터 올라갑니다. 이야, 여기만 와버리면 이제 아픈 것이 다 낯선 곳이, 잘 안 오셨는데 나도 여기 치유의 숲길은 처음 갑니다. 약 1시간 정도만 돌다 보면 좋겠습니다. 야, 아유, 새로 만든 치유의 숲길. 여기 한 번도 안 오신 분들을 위해서 지금요, 올라가는 장면을 전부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야, 이거.
어머니는 따로 살고.
가이스, 여기서 지금 뭐가 많이 나온다고 그랬어?
피톤치드가요.
피톤?
피톤치드.
피톤 치즈?
네.
피톤 치즈라는 것이 뭐예요?
나무들이 방귀 끼는 거예요.
네. 나무들이 방귀 잘 아시네요.
나무들이 방귀를 낀다?
네.
아, 참 좋은 말이네.
아저씨는 잘하네.
아니요, 잘 몰라요.
예.
아저씨 여기 살았어요? 쉽게 얘기하면 그거예요, 쉽게.
어렵게 이야기해도 그 말이 꺾구만. 야, 제주도에서 가장 좋은 길인 거. 아, 멀리 사람들이 가고 있습니다. 야, 백두산에 올라가는 그런 기분이 드네. 그리고 우리 저 김미라 전 보건소장님도 오셨는데, 오늘 제주도 와서 여기 지금 얘가 치유의 숲으로 오니까 어쩌십니까?
네, 일상 벗어놓고 이렇게 오니까 공기도 좋고 아주 상쾌하고 정말 힐링 됩니다.
예, 예, 예.
너무 좋은데요.
아유, 나도 여기를 처음 왔는데, 예, 여기 처음이죠, 여기는.
네. 네네, 처음입니다.
아, 우리가 나하고 같이 그 백두산도 다니고, 여기저기 많이 가봤는데, 제주도 지금 오늘 나하고 처음이죠.
네. 네네, 박사님하고 처음입니다.
예. 아유, 저 너무 좋습니다.
네, 아주 정말 좋은데요.
예. 예, 여기 한번 잘 우리가 답사 왔으니까 한번 답사를 멋있게 해봅시다. 예.
아,
예.
오늘 저녁에 유튜브 찾아보면 나와요.
나무들 쭉쭉 뻗은 거 너무, 예, 숲이 아주 정말 치유되는 숲입니다.
예. 이야, 이거 뭐, 예. 담양이하고, 이제 뭐요, 이거, 대나무가 쭉쭉 뻗은 것 같이, 여기는 나무가 쭉쭉 뻗었습니다요.
네.
야, 지금, 야, 그리고 여기 바닥도 올라가는 데가요, 아주 편하게 좋습니다.
네. 야자 매트 깔려서 산책하기도 참 좋고, 야자 매트라고 그냥 흔히 그렇게 하거든요.
예. 와, 이게 야자. 예. 야자 매트요?
네네.
여기서 많이 파는 모양이구나.
이거 아니죠. 수입한 거죠.
예.
그러니까.
주로 저 베트남, 필리핀 이런 데서 사죠.
예, 예. 그렇죠. 예. 근데 본래는 야자 매트 속껍질을 받아.
아저씨도 70 다 드세요? 우리 학교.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아, 네, 안녕. 예, 정병남입니다.
예, 우리 정병남 선생님 여행을 많이 했죠. 예.
아, 예, 두루두루 많이 다녔죠.
예. 아까 보니까 계족산에 가면은 뭐 황토길로 잘 되었다는데, 그거 어떻게 돼 있는가요?
예. 아, 어느 독지가가 한 3억을 들여서 황토길을 만들었어요.
예, 독지가가, 예. 아하.
그래서 토요일, 일요일이면은 그 맨발 걷기 서클, 또 관광객들이 엄청나게 지금 많이 옵니다.
예. 예. 그래. 그전에는 별거 다 했는데, 나도 계족산 말을 들어봤어.
그렇죠. 그래서, 네.
아, 가보셔서? 야, 그래요.
거기가 교통도 불편하고 별로 알려지지 않았던 건데, 황토길 때문에요.
알려지지 않았는데 왜 유명해졌어요? 황토길, 누가 만들었어요?
맨발 걷기가 그 서주회사 사장님이신데, 개인적으로 한 3억을 들여서 한번 시설해 놓으니까 아주 유명한 관광지가 돼버린 겁니다.
예. 아하. 예. 아, 여기도 그러면 그거 하나 했으면 좋겠네요.
그렇죠.
예, 여기도 황토길이니.
여기도 이 자갈밭은,
여기는 황토가 없는데?
아, 그야 육지에서 트럭에다 싣고 오면 되죠.
아, 육지에서 배에다 싣고.
아, 전라도 무안 같은 데 가면 좋은 황토 많지 않습니까?
아하. 하하. 그래, 내가 밀어넣구만. <laughs>
그래서 이게 이제 야자 매트도 걷기는 좋긴 하지만 요즘 또 시류가 맨발로 걷는 게 건강에 좋다고 많이 알려져 있고, 그 아이디어를 자꾸 발굴해서, 아, 그래도 왜 기왕 걷는데,
예. 예. 그러죠. 그러죠. 예. 야, 예, 그렇지. 그럼 우리 정병남 선생을 제주도에서 이리 모셔와야겠구만.
네.
<laughs> 치유의 숲에서 내려가는 길입니다. 한번 내려가면서 여기는 여러 개의 갈래길이 있는데, 여기만 도는데 보통 한 3시간, 4시 내지 4시간 정도 돌 정도의 거리입니다. 여기 와서 한 두세 시간 정도만 있다 가도 참 제주도에 온 보람이 느끼게 됩니다.
제주도는 이렇게 천혜의 자원들이 이렇게 있어서 정말 이 볼만합니다. 이 겨울에도 이렇게 나무들이 파릇파릇하더니 좋고, 지금 1월 초인데 이렇게 따뜻합니다. 예. 서울과 비교를 하면 한 달 정도가 여기가 더 빠른 느낌이 듭니다. 제주도는 아무리 추워도 영하로 밑으로는 잘 내려가지 않는 곳이기 때문에 이렇게 옆으로도 있고, 또 이 옆으로 이렇게 조그맣게 혼자 걸어갈 수 있는 이렇게 길을 이렇게 만들어 주기도 하고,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아주 좁게 갈 수 있게 길을 만들어서 이렇게도 만들었고, 또 그래서 이렇게 간 길이 큰 길이고, 이렇게 소로를 만들고, 또 이 옆으로 이렇게 또 갈 수 있게끔 아주 오밀조밀하니 이렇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아, 여기는 바위로 이렇게 조그맣게 아름답게, 이거는 한반도 지도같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이 나무는 두 갈래로 멋있게 갈라져 있고, 아, 치유의 숲 서귀포에 있는 곳입니다.